지구로부터 약 백 광년 떨어진 용자리에서 행성 전체가 바다로 덮여있는 지구보다 약간 더 큰 외계 행성이 발견된 것으로 학계에 보고되었습니다. 티오아이 일사오이 비로 명명된 이 행성은 액체로 된 물이 존재할 만큼 너무 뜨겁지도 춥지도 않은 이른바 골디락스 영역의 궤도를 돌고 있으며 행성 전체가 깊은 대양으로 덮인 바다 행성, ocean planet인 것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캐나다 몬트리올 대학 외계행성연구소의 도연 교수가 이끄는 국제연구팀은 미국 항공우주국 나사의 외계행성 탐색 전문 우주망원경인 테스가 찾아낸 티오아이 일사오이 비 행성을 추적 관찰한 결과를 천문학 저널에 발표했습니다. 연구팀은 테스가 십일 일 주기로 별빛이 줄어드는 것을 포착하여 찾아낸 외계행성을 퀘벡 인근 몽 메간틱 천문대 망원경에 설치된 외계행성 천체면 통과 전문 카메라 페스토로 후속 관측을 진행하여 상세한 내용을 밝혀냈습니다. 외계행성이 돌고 있는 항성 티오아이 일사오이는 태양보다 훨씬 작은 별로 비슷한 크기의 다른 별과 함께 쌍성계를 구성하여 서로 돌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두 별은 태양과 명왕성 거리의 두 배 반에 달하는 약 구십칠 에이유나 떨어져 있지만 테스 관측에서는 하나의 빛으로 관측되었습니다. 하지만 페스토를 이용한 고해상도 이미지에서 쌍성계라는 점과 함께 행성이 두 별 중 티오아이 일사오이를 돌고 있다는 점을 확인했습니다. 연구팀은 티오아이 일사오이 비 행성이 지구처럼 암석으로 되어 있을 가능성이 크지만 반지름과 질량 그리고 밀도 등은 지구와는 다른 모습을 제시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지구는 표면의 칠십 퍼센트가 바다로 덮여 있지만 물이 행성의 전체 질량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일 퍼센트가 채 안 됩니다. 지구보다 약 칠십 퍼센트 정도 큰 티오아이 일사오이 비는 질량과 비교했을 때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물로 되어 있어서 목성의 위성 가니메데나 칼리스토, 그리고 토성의 위성 타이탄이나 엔셀라두스처럼 행성 전체가 물로 덮여 있는 것과 비슷한 비율을 가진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논문의 저자인 카듀 박사는 티오아이 일사오이 비는 지금까지 발견된 행성 중 대양 행성에 가장 적합한 후보 중 하나라면서 행성의 반지름과 질량은 금속과 암석으로 구성된 행성에서 기대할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낮은 밀도를 제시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연구팀은 티오아이 일사오이 비는 차세대 망원경으로 본격적인 과학 관측을 시작한 제임스 웹 우주 망원경이 들여다봐야 할 완벽한 후보라고 했습니다. 바다 행성의 특징을 보이는 적당한 온도를 가진 몇 안 되는 행성 중 하나인데다 행성의 대기를 관측할 수 있을 만큼 지구와 가까이 있고 연중 내내 관측할 수 있는 곳에 위치하여 있다는 점 등을 이유로 꼽았습니다. 제임스 웹 망원경의 근적외선 이미저 및 무슬릿 분광기 엔아이알아이에스에스, Near Infrared Imager and Slitless Spectrograph 개발에 참여한 도연 교수는 제임스 웹 망원경을 이용한 관측은 티오아이 일사오이 비에 관한 이해를 넓히는 데 필수적이라면서 최대한 빨리 제임스 웹 망원경 관측을 신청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지난 이십이 년 칠월 중순부터 본격적인 과학 관측을 진행해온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이 이번에는 목성 남북극 대기 위에 형성된 오로라와 적도 주변의 고리와 작은 위성 등을 담아냈습니다. 미국 버클리 캘리포니아 대학 행성천문학 파토르 박사가 이끄는 국제연구팀은 제임스 웹 망원경을 이용하여 목성을 관측한 결과를 공개했습니다. 연구팀은 적색과 황록색 그리고 청색 등 세 개의 특수 적외선 필터를 가진 제임스 웹 망원경의 근적외선 카메라로 포착한 이미지를 합성하여 두 장의 이미지를 만들었습니다. 목성만 포착한 이미지에서 목성 남북극 상층 대기까지 뻗은 오로라는 붉게 표시되었으며 그 주변을 감싼 연무는 황록색, 그 아래 더 깊이 있는 구름에서 반사되는 빛은 청색으로 표시되었습니다. 지구를 삼키고도 남을 크기의 폭풍우인 대적반은 빛을 반사하여 흰색으로 표시되었습니다. 미국의 과학자 하이디 하멜은 이 이미지에서 밝은 부분은 높은 고도를 나타내는데 대적반도 적도 지역과 마찬가지로 높은 고도의 연무를 갖고 있다면서 많은 밝은 백색 점과 줄은 응축된 대류 폭풍 위에 아주 높게 형성된 구름일 가능성이 크며 적도 지역 북쪽의 검은 리본은 구름으로 거의 덮이지 않았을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목성의 주변까지 담은 이미지에는 목성 빛의 백만 분의 일밖에 안 되는 희미한 고리와 함께 아말테이아와 아드라스테아 등 두 개의 작은 위성이 포착되었습니다. 그리고 목성의 아랫부분에서 배경으로 잡힌 희미한 점들은 은하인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파토르 교수는 솔직히 이처럼 선명한 이미지를 기대하지 않았다면서 한 이미지에서 목성의 자세한 특징과 함께 고리와 작은 위성 그리고 은하까지 볼 수 있다는 것이 정말로 놀랍다고 했습니다.
제임스 웹 망원경이 포착하여 지구로 전송하는 원자료는 이미지가 아니라 빛의 광도에 관한 정보입니다. 제임스 웹을 운용하는 우주망원경과학연구소에서 이 자료를 가공하여 과학자들이 분석할 수 있는 파일로 만들어 미쿨스키 우주망원경 아카이브에 공개하는데 이를 토대로 이미지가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우주망원경과학연구소에서 전문가들이 직접 이미지를 처리하여 공식 이미지로 발표하기도 하지만 시민과학자가 참여하여 이미지를 만들 때도 있습니다. 이번 목성 이미지도 십 년 전 허블 우주망원경 이미지 처리를 시작으로 꾸준히 활동해온 주리 슈미트라는 미국인 시민과학자가 참여하여 파터르 박사팀과 함께 만든 것으로 발표되었습니다. 화성 지질 탐사선 인사이트호가 착륙한 화성 적도 인근 지하에 기대와는 달리 물의 흔적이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 샌디에고 캘리포니아 대학 스크립스 해양연구소 지구물리학자 바샨 라이트 박사가 이끄는 연구팀은 인사이트호가 화진, 즉 화산의 지진을 통해 수집한 지진파 자료를 분석하여 얻은 결과를 지구물리학 연구회보에 발표했습니다. 인사이트호는 지난 이천십팔 년 화성 적도 인근 엘리시움 평원에 착륙하여 지진계를 설치하고 화성의 지진이나 운석 충돌과 관련한 지진파 자료를 수집했습니다. 지진파는 통과한 물질에 대한 단서를 제공해 주는데 연구팀은 이를 활용하여 화성 내부를 들여다본 것입니다. 그 결과 착륙지의 삼백 미터 이내 표층의 퇴적물에는 얼음이 전혀 없거나 있다고 해도 극히 미미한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또 화성의 고대 바다에 있었을 것으로 추정되는 물이 지하 광물의 결합력을 높이는 작용을 했을 것이라는 기대도 어긋났습니다. 방해석이나 점토, 카올리나이트, 그리고 석고 등과 같은 결합력을 가진 광물은 지진파 속도에도 영향을 주는데 암석 물리학 컴퓨터 모델을 이용한 시뮬레이션으로 인사이트호가 수집한 지진파 속도를 분석했지만 이들 광물보다는 결합력이 없는 물질에 가장 부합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버클리 캘리포니아 대학의 마이클 망가 교수는 암석이 물과 접촉하면 점토와 같은 새로운 광물을 만들어낼 수 있는데 이때 물은 액체가 아니라 광물 구조의 일부가 된다면서 암석이 어느 정도 결합력을 갖고 있지만 많은 것은 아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화성을 연구해온 과학자들은 화성 표면에 물이 없고 방사선에 노출되어 있어 생명체가 존재한다면 지하에 있을 가능성이 큰 것으로 보고 지하를 탐색해왔습니다. 나사는 화성의 암석 및 토양 시료를 가져오는 미션 다음에는 지하 이 미터까지 파고 들어가 생명체 존재 여부를 확인하는 탐사를 준비 중입니다.
미국의 화성 탐사 로버 퍼서비어런스가 화성의 붉은 표면에서 뜻밖의 물체를 포착했다고 합니다. 밝은색 실이 얽힌 모양의 이 물체는 퍼서비어런스의 앞면 좌측에 달린 위험방지 카메라에 칠월 십이일 촬영되었습니다. 일각에서는 모양의 유사성을 빗대어 이 물체를 스파게티에 비유했다고 전했습니다. 나사 관계자들은 이 물체가 퍼서비어런스가 착륙할 때 떨어진 것으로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 캘리포니아주 패서디나에 있는 나사의 제트 추진연구소 퍼서비어런스 운영팀 대변인은 이 물체가 퍼서비어런스를 화성 표면에 안전하게 강하시킬 때 사용된 로켓 동력 제트팩, 즉 우주 유영 등에 사용되는 등에 매는 개인용 분사 추진기 부품의 일부일 수 있으며 로봇 자체에서 떨어졌거나 하강 단계에서 떨어져 나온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그러면서 퍼서비어런스는 해당 사진이 찍히기 전 이 물체가 발견된 구역에 간 이력이 없는 까닭에 바람에 실려 그곳에 떨어졌을 것으로 보인다고 설명했습니다. 카메라에 이 물체가 찍힌 사 일 후 퍼서비어런스는 같은 위치를 다시 찾았으나 이미 사라진 뒤였습니다. 작년 이십일 년 이월 고대 삼각주로 추정되는 예제로 크레이터에 착륙한 퍼서비어런스는 수억 년 전 화성에 존재한 것으로 짐작되는 미생물의 흔적을 탐색 중입니다. 퍼서비어런스가 하강 과정에서 떨어져 나온 것으로 보이는 물체를 포착한 것은 이번이 처음은 아닙니다. 지난달 중순에도 퍼서비어런스의 열담요 조각으로 추정되는 알루미늄 포일 조각이 돌틈 사이에 쓰레기처럼 끼어있는 의외의 장면이 카메라에 찍혀 공개되었습니다. 이 사진이 공개되자 인간이 아직 발도 못 디뎠지만 인간이 만든 쓰레기가 이미 행성을 오염시키고 있다는 경각심을 주는 상징적인 장면이라는 촌평이 나왔습니다.